자, 이번에 해야 될 옷은요, 이런 조끼예요. 이렇게 이렇게 생긴 조끼. 이렇게 민나시 조끼네요. 근데 뒤에가 어떻게 생겼느냐면 뒤에가 이렇게 주름으로 이렇게 생겼네요. 자, 앞에는 그냥 민자예요. 어, 자, 어깨가 없는 조끼인데 이 손님은 음, 이 조끼를 이 뒤에 있는 주름이 싫대요. 이 뒤에 있는 주름이. 그래서 이 뒤에 있는 주름을 빼주겠습니다. 자, 이 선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해봅시다. 자, 자, 이 수선이 어떻게 돼 있는가 아, 보니까 이게 전부 그냥 이렇게 해서 주름으로 해서 전부 박아놨네요. 요만큼씩. 그럼 저는 손님한테 이 주름 분량을 어, 어, 애주름으로 잡아주기로 했습니다. 애주름으로 이 분량을. 그리고 밑에는 밑에는 그렇게 넓지가 않아요. 보니까 이렇게 밑에는 애주름으로 넣어서 이게 폭이 좁아지지 않고 편하게 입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겠어요. 보니까 이렇게 여기 끝에서 앞섭하고 뒷섭하고 재보니 뒤에 분량이 이만큼 크네요. 딱 이렇게 딱 네 개로 접어보니까 자, 이게 딱 요만큼 크네요. 자, 이 분량이 애주름으로 들어갈 분량이죠. 왜냐하면 옷을 만들 때 재단을 할 때 앞판하고 뒷판하고 똑같아요. 거의 같습니다. 이제 이런 옷을 우리가 수선할 때 거의 같다고 보면 돼요. 앞판, 뒷판 이렇게 길이가 사 등분 한 넓이다. 근데 앞에는 단추를 잠그면 단추 접어져 있는 분량을 일 인치 반 정도 넣어놓죠. 그렇지만 이 조끼는 단추가 안 달려 있고 접어진 분량이 없이 그냥 이렇게 있는 조끼, 조끼이기 때문에 이렇게 여며지는 분량을 재단을 해서 만들어 놓은 옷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똑같이 사 등분 해주면 돼요. 근데 그 나머지 분량을 뒷판에 이 주름 분량으로 좀 크게 해서 넣어놨다 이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수선을 할 때에 이 주름 분량을 잡을 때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딱 재보니까 지금 자, 사 등분 해보니까 딱 이만큼이 남아요. 이만큼 남는 분량을 애주름으로 넣어줘야 된다는 계산이 나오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이 분량이 얼마인가 재봅시다. 이 남은 분량이 얼마인가 재보니까 이게 아, 삼 인치네요. 맞잡고 삼 인치면 딱 애주름 분량이 들어가 있거든요. 애주름 넣어줄 분량이. 그러면 우리가 이것을 뒤집어서 이 여기 있는 걸 뜯고, 자, 몸 뒤, 뒷등판은 자, 뒤, 뒤, 이거 딱 뒷품이에요. 이게 딱 뒷품이거든요. 뒷품은 위에 재단이 돼서 반치 되어 있으니까 이대로 놔놓고 이 분량만 빼서 애주름으로 만들어서 넣어주면 되죠. 자, 그렇게 이제 계산은 나왔어요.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는 어디를 뜯어야 되냐? 이 주름 분량이 담아지는 거 여기를 뜯어야 되겠죠. 그럼 그거를 뜯고 애주름으로 만들어주면 되는 거예요. 그럼 한번 해봅시다. 자, 안에는 보니까는 이렇게, 음, 등판이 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주름 박아준 분량만큼 안쪽으로 내려와져 있네요. 자, 그래서 여기는 뭐 오버로크도 안 치고 이렇게 해놨는데요. 이, 일단 이 주름 분량을 뜯어야 되겠죠. 한번 뜯어봅시다. 자, 이렇게 뜯어야 되죠. 이렇게. 주름이 많아서 뜯는 것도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그래서 뜯어봅시다. 자, 이렇게 뜯어요. 자, 빨리 뜯기 위해서. 아, 제가 좀 먼저 뜯어놨어야 됐는데 이걸 뜯어봅시다. 그럼. 이런 거는 모기 때문에 잘 찢어져요. 그래서 조심해야 돼요. 이거를 어, 바깥 부분으로 나와야 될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조심히 뜯어야 됩니다. 다 먼저 뜯어놓고 하면 이것이 뭐 어떻게 생겼던 옷인지 잘 모르죠, 여러분들이. 그래서 뜯어가면서 하자고요. 처음에는 이렇게 생겼는데 나중에 옷이 되면 아, 이렇게 수선이 됐구나 하는 것도 여러분이 아시겠죠. 자, 뜯어봅시다. 뜯는 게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요. 뜯기만 하면 이게는 수선이 거의 예, 별로 할 게 없고 금방 끝날 것 같아요. 자, 계산이 다 나왔죠. 그리고 뒤에 선에는 박음선이 없는데요. 이런 옷들은 박음선을 만들어 줘야 됩니다. 그래서 도매가 되죠. 안 그러면 도매가 안 돼요. 이렇게 이렇게 뜯어줘 봅시다. 제가 이 옷 이걸 하면서요. 어, 내가 일부러 뭘 어떻게 해야지 하고 하면은요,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 <laughs> 녹음이. 잘 영상이 잘 안 찍어져요. 그냥 하면서 자연스럽게 그냥 해야지. 아, 그래서 비디오가 한번 끊긴다거나 이걸 뭐 다시 끊고 다시 해, 해야 된다거나 그러면은 영 어색하고 어, 잘 안 돼요. 저는 그런 거 프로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저, 아, 근데 이 뜯는 게 만만치가 않아요. 빨리 뜯으려니까 더 안 되네요.
뜯는 거는 마음대로 빨리 안 되죠. 이 도매도 얼마나 시켜놨는지. 어, 어, 자, 주름이 한 어림잡아도 열 개는 되겠어요. 열 개를 다 뜯어야 되는데. 영상을 편집을 하고 이러면 좋은데 편집을 할 수가 없어요. 저는 그런 기술 없거든요. 자, 이렇게 다 뜯어요. 이렇게 이렇게 다 뜯습니다. 이렇게 다 뜯어. 뜯는 게 시간이 좀 걸리지만 같이 뜯어봅시다. 아, 도매한 것도 뜯어야 되는데 이렇게 뜯고 잘 뜯어지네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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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뜯는 게 너무 시간이 많이 가요. 나머지는 칼로 뜯-, 뜯을게요. 이런 게 버릴 분량이 아니라서 엄청 조심스러운데요. 음, 어, 천이 찢어질까봐. 다 돼가네요. 다 돼갑니다. 이렇게 뜯었어요. 아, 여긴 뜯을 게 너무 많네요. 이렇게 뜯어요. 어우, 이제 몇 개 안 남았어요.
주름 박는 게 아주 많아요. 자, 이것만 뜯으면 이 수선은 별것 아니에요. 자, 거의 다 됐어요. 아주 빨리 끝나는 거예요. 이게 뜯는 게 이게 <laughs> 계산 나왔으니까 뜯는 게 일이에요. 이거는 다른 게 일이 아니고 뜯는 게 일이에요. 자, 자, 이제 다 왔어요. 다 왔어요. 다 왔어요. 이렇게. 자, 다 뜯었네요. 자, 이렇게 다 뜯어졌어요. 이렇게 뜯으니까 이제 이 분량이 이렇게 됐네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 분량 빼줘야 되죠. 자, 이렇게 잡고 중간을 맞춰줍니다. 중심, 중심, 중심에 표시를 해줍니다. 이렇게 주고 이 끝에도 표시를 해줍니다. 이렇게 중심을. 밑에도 중심을 표시를 해줘요. 자, 이렇게 중심을 표시를 했어요. 그리고 이렇게 뒤로 뒤집습니다. 이렇게. 자, 여기 중심이네요. 중심을 잡고 여기도 이렇게 중심을 잡고 이렇게 중심과 중심을 잡아요. 잡고 이렇게 다려줍니다. 이렇게 반드시 펴고, 이 중심이에요. 이게. 그래서 이렇게 반드시 펴줍니다. 자, 주름 분량을 만들어주죠. 이렇게 했어요. 이제 계산을 해야죠. 이제 아까는 여기 밑에를 보니까 여기 밑에는 삼 인치였어요. 자, 삼 인치 표시를 해줍니다. 밑에는 삼 인치 표시를 해줘요. 자, 그리고 확인해 볼 게 있죠. 야, 등허리도 삼 인치가 들어갔는지 확인을 해 봅시다. 이렇게 해가지고. 자, 중심 표시를 했는데요. 자, 이렇게 딱 펴고, 이렇게 보고, 딱 이만큼 접어서 이게 또 얼마만큼 남는가 봅시다. 아마 대부분 똑같이 주름 분량을 가지고 일을 하는데요. 자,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맞춰 보니까 음, 남는 분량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맞춰 보니까 딱 요 정도면 되는데, 이 정도면 돼요. 이 정도 보니까 이렇게 이렇게 표시를 해보니까 밑에는 삼 인치였는데 위에는 몇 인치냐. 자, 좌로 이렇게 딱 재보니까 여기는 이 인치 반 정도 되네요. 자, 그럼 인치 반 계산이 나왔어요. 그럼 이렇게 뒤집습니다. 아까처럼. 자, 다려놓은 그 부위를 가지고 자, 이 인치하고 삼 인치로 딱 선을 긋습니다. 외주름 만들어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여기는 삼 인치, 여기는 이 인치 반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자로 일자로 쫙 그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일자로 쫙 그어줘요. 자, 이렇게 쫙 그어줍니다. 쫙 그어주고 이제 트임 분량을 얼마나 할 것인가를 생각을 해야죠. 그러면 허리선에서는 내려와야 되고 한 요 정도 해주면 되겠네요. 자, 요 정도 정도만 트임 분량을 요 정도 해줄 겁니다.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 박아주면 돼요. 여기서 여기까지 박아주고 나머지는 위에 접어서 바로 스테치로 놔주면 됩니다. 그럼 한번 해볼까요? 자, 이 수선은 이것만 하면 거의 끝나는 거예요. 자, 계산해서만 만들어주면 되니까요. 자, 이제 박아봅시다. 자, 자, 이렇게 했어요. 그리고 계산해 놓은 대로 이렇게 박으면 돼요. 이렇게 선대로 이렇게, 이렇게 자꾸 쭉 박아주면 되죠. 이렇게, 어머나. 이렇게 박아주면 됩니다. 이렇게 박아주고, 자, 여기서 끝을 잡고 천이 더 밀리지 않고 일정하게 박아주도록 오지 않도록 이렇게 박아주면 돼요. 자, 여기까지 도매를 시켜주고, 자, 이 나머지는 이제 주름 분량을 넘겨주면 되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니까 조끼가 어때요? 이제 여기만 박아주면 되겠죠. 이렇게 박아주면 옷이 되는 거예요. 지금 여기서는 뜯어서 안에서 박아줄 수가 없어요. 바깥에서 박아줘야죠. 그럼 주름 모양을 어떻게 넘어갑니까? 항상 이렇게 넘어가야 되죠. 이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넘어가야 됩니다. 주름 분량은. 자, 그러면 이제 다리미로 눌러주면 되죠. 자, 다리미로 눌러보겠습니다. 주름 분량이 이렇게 넘어가야 되니까 여기서 이렇게 박아주면 되죠. 자, 이렇게 해서 다리 주면 됩니다. 주름 분량을 이렇게 이렇게 다리 모양을 이제 주름 분량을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죠.
이거는 그냥 놔놓고 이렇게 이렇게 그냥 다려주면 돼요. 주름 분량을 이렇게 보면서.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해주니까 옷이 벌써 끝난 것 같네요. 자, 외주름 분량 넣어주고 여기는 이제 실밥 정리를 해서 딱 눌러갖고 어, 스테치로 놔주면 됩니다. 그럼 일이 끝났어요. 아주 간단하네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아까 따놓은 실밥들을 다 정리하고, 실밥 정리하는 건 테이프가 제일 좋죠. 이렇게 테이프로 이렇게 딱 정리를 해서 이렇게 실밥을 다 정리해요. 이렇게 깨끗이 닦아놓죠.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다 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렇게 돼서 한번 딱 눌러볼까요? 자, 깨끗하게 눌러졌죠. 이대로 위에서 박아주면 되는 거예요, 이거는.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박아보겠습니다. 박으면 수선이 끝나는 거예요. 이렇게. 자, 핀을 하나 꼽아 볼게요. 아, 바가지 이 선에 이렇게 핀을 꼽아서 우라하고 같이 꼽히지 않도록 이렇게 해서 우라가 같이 꼽아졌어요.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미싱에서 박으면 이 수선이 끝나요. 여기만 박아주면. 그리고 한번 다려주면 되죠. 자, 한번 해볼까요? 마지막 마무리가 어떻게 되는지. 자, 이렇게 이거를 들고 이 선이 흐트러지지 않도록 초크로 살짝 긋죠. 이렇게 이 선이 흐트러지지 않도록. 자, 표시를 했어요. 그러면 이걸 들고 해야 되니까 이거를 들고 여기서 이렇게 박아보죠. 이렇게. 자, 미싱 들어갑니다. 이렇게. 자, 여기서부터 이렇게 박습니다. 자, 천을 좀 땀땀이 하고, 자, 이렇게 딱 잡고 예쁘게 박아줍시다. 이렇게 예쁘게 박아줘요. 여기까지. 아버지. 여기까지 이렇게 예쁘게 뺑. 다 됐어요. 이렇게 해서 어, 어, 아버지 이걸 잡아당기면 안 돼, 싫어. 이렇게 해서 수선이 끝났네요. 이제 다림질만 해주면 이거는 주름, 주름을 다 빼줬고 외주름으로 딱 넣, 넣어줬어요. 이렇게 해서, 그래서 자, 다림질 한번 해봅시다. 그래서 한번 다려볼게요. 이건 등허리 부분이기 때문에 비스망에 얹어서 다려야 된다 그랬습니다. 끄고 이렇게 다렸어요. 다리니까 깨끗해졌네요. 그럼 이제 여기 이제 주름 불량이 있었던 흉터들을 깨끗이 제거해줘야 되죠. 이렇게 실밥도 깨끗이 정리해주고. 자, 마지막 마무리는 밑에 놓고 하겠습니다. 호황 돌아가서 다려지는 게 훨씬 깨끗하게 다려지거든, 다려지거든요. 그럼 이 주름 불량을 완전히 없애주기 위해서 여기를 이렇게, 자, 호황 돌아가는 거에 놓고 다려주겠습니다. 이렇게 가장 깨끗하게 다려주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실밥이 깨끗하게 뜯어졌어요. 이런 거 뜯을 때는 굉장히 조심해야 되죠. 예, 원판이 다치시면 안 되잖아요. 원판으로 나와야 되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하고 주름 분량 한 번 더 눌러주면 되겠네요. 자, 자, 주름 분량을 한 번 더 눌러주고 안에 우라가 채우지 않도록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제 돌아가는 자, 이것도 한번 눌러주고. 자, 이렇게 해서 조끼 수선 끝났네요. 자, 어때요? 어, 그 꼬불꼬불하던 이제 분량 다 빼졌죠? 카메라 살짝 들어볼까요? 자, 이제 이렇게 다 빼졌습니다. 자, 주름 분량 없어졌고요. 자, 조끼 수선 완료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주름 분량이 꼬불꼬불했던 원피스 조끼, 민나시 조끼가 깨끗한 조끼로 변했습니다. 자, 옆에는 애주름을 넣어줬으니까 자, 이쁘죠? 자, 수선 잘 됐네요. 자, 이쁘게 잘 됐습니다. 깔끔하고 깨끗하게. 자, 수선. 자, 수선을 할 때는 계산을 하고 뭘 어떻게 해줘야 될 것인가 계산이 나와서 옷을 받아야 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선한 게 완료했습니다. 자, 감사합니다.